1월 15일 상한문의 데이트레이딩 실전운용법 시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상한문의 문주입니다. 오늘 하루 다들 잘 보내셨죠? 하루하루 이렇게 제가 매일 인사를 드립니다만은, 제가 그전 때도 말씀을 드렸듯이 하루하루 무탈하게 보내는 것이 그게 최고입니다. 너무 큰 욕심 부리지 말고 주식도요. 또 너무 기가 죽어서 그렇게 보내시지 말고 욕심만 조금 줄이면 대부분 다 웬만큼은 하죠. 예. 욕심이 항상 많은 것을 좀 그르치고 그럽니다. 제가 <clears throat> 목 상태가 안 좋아서 미션 종목 뭐 전일 복귀하는 거는 간단하게만 해보고요. 내일 종목도 간단하게 한번 보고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감기 조심하십시오. 저는 코감기 좀 심한 것 같습니다. 자, 전일 미션 종목은 두 가지 섹터, 뭐 특별히 볼만한 건 없네요. 큰 기대감은 없는 종목이었지만 역시 시장이 좀 많이 흔들리고 이럴 때는 기술주보다는 기세주가 조금 관심을 받죠. 키네마스터 오늘 나름대로 뭐 10%까지 올라갔네요. 마이너스 0.5% 출발해서 괜찮았네요. 그죠? 와이아이케이 하루 쉬어주는 모습이죠. 큰 변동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한 2%대에서 왔다 갔다 한 거 보니까. 이 뭐 계속 더 봐야죠. 에이디테크놀로지, 역시 가는 놈이 또 가죠. 그죠? 이 비싼 놈을 또 왜 삽니까? 하는데 또 그 비싼 놈이 또 오늘 또 가네요. 그죠? 네오오토는 뭐 별 의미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에스모도 역시 에스모 머트리얼즈가 크게 모습이 좋지는 못했죠. 그래서 두 개는 거래를 할 가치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기술주 섹터의 화천기계, 오늘이 시가가 마이너스 3% 출발했기 때문에 썩 뭐 아침부터 공략할 그런 대상은 좀 아니었죠. 마이너스 6%까지 미끄러졌다가 종가상 마이너스 4% 맞췄군요. 그래서 고가가 보합 근처까지 갔으니까 마이너스 6% 들어간 사람 한 5%는 먹었겠네요. 하지만 오늘은 공략할 그런 관점은 아니었죠. 마이너스 3%부터 출발하니까. 센트랄모텍, 조금 눌러줬지만 그래도 눌러준 만큼 상승을 해주는 모습이 좋지요. 역시 힘이 있고 아직까지는 살아있는 종목들은 모습이 눌러주더라도 역시 모습이 좋단 말이죠. 보면 기대감에 아직은 살아있다는 뜻이거든요. 스카이문스는 오늘 한번 반짝 해준 것 같은데 시가 1%에서 고가가 플러스 7%, 그래도 한 5% 뛰기는 나왔네요. 수익이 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일단 이 부분에서 일단 멈춰져 있다는 것이 뭐 나름대로 좋은데, 근데 이런 스타일은 이렇게 시간이 얘네들은 시간이 이렇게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좋지는 않아요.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만일에 연휴가 없었다면 이런 애들은 벌써 한 이 정도 날짜나 뭐 이 정도 날짜에서는 반응을 한번 쭉 올려주는 그런 날이었죠. 그 날이었는데 지금 뭐 날짜가 자꾸 흘러갈수록 이게 되면 좋지도 못하죠. 단따로 묶고 나오는 것이 더 쏙 편합니다. 써니전자는 큰 움직임이 없었던 것 같고, 주연테크는 역시 뭐 특별한 움직임이 없었네요. 자, 역시 뭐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시장이 안 좋을 때는 기세주가 아무래도 믿음성이 가죠. 내일 미션 종목들 한번 봅시다.
내일 며칠이죠? 1월 16일. 무슨 요일입니까? 목요일. 조심해야 될 날이죠. 목요일. 목요일 조심해야 되는, 시장이 안 좋은 날에 목요일이면 더욱더 조심을 해야 되죠. 거래일이 <clears throat> 내일 모레 이틀하고 그 다음날 월, 화, 수, 목요일은 거래가 되겠나? 일단 연휴 아까지는 각개전투 마인드 잘 유지하시고 간결하게 배트를 짧게 잡아야 됩니다. 매일 그냥 하루하루 심하게 끌고 간다는 그런 마인드 가지지 마시고. 자, 기세주 섹터는 그래도 살아서 움직이는 종목들이니까 같이 봐줘야 합니다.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은 그대로 그냥 가져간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신규로 하실 분들도 다른 종목을 보느니 차라리 이 종목을 계속 봐주는 것이 좋습니다. 문제는 내일이 목요일이 돼서 전체적으로 차익 실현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있기 때문에 그런 것만 좀 대응을 잘 해주면 되지요. 신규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보유하신 분들은 뭐 수익을 챙기든지 안 그러면 뭐 본절 잡고 끌고 가든지 그렇게 해봐야 되겠죠. 센트랄모텍은 계속 봐줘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진행하고 있는 종목 다 보시면 돼요. 키네마스터도 역시 봐주셔야 되고, 와이아이케이 다시 봐줘야 됩니다. 그리고 에이디테크 같이 봐주셔야 합니다. 기세주 섹터는. 기술주 섹터. 자, 기술주 섹터는 일단 설명을 좀 하죠.
세화 PNC는 지금 현재로 그래도 테마들 중에서 지금 그나마 좀 뭉쳐서 다니는 애들이, 그나마 화장품 관련주들이 좀 뭉쳐서 다니죠. 화장품 관련주들 한번 볼까요? 한국 화장품 모습을 조금 줄이고, 한국 화장품, 자, 근데 한국 화장품 제조 잘 봅니다, 차트를. 그리고 토니모리, 코리아나, 지금 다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모습들이 다 비슷하죠. 다 비슷합니다. 그죠? 비슷비슷하게 지금 모습을 유지를 하고 있죠. 세화 PNC도 마찬가지고. 쉽게 죽지는 않죠. 그래서 뭐 화장품 관련주 중에서 지금 시간 내에서는 세화 PNC가 8% 정도 올라 있습니다. 그래서 전에 말씀을 드린 게 있죠. 시가가 높은 종목은 야누스의 얼굴을 가지고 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기억이 있을 겁니다. 어젠가 그젠가. 그래서 시가가 높은 종목을 접근할 때는 상당히 조심을 해야 된다. 자, 그런데 그렇다고 맨날 시가 낮은 것만 가지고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시가 높은 것도 도전을 해봐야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여러 종목들 중에서 그나마 아직까진 뭐 움직이고 있는 화장품 관리주 중에서 세화 PNC를 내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시가 8%니까 뭐 이 정도 시가 만일에 내일 시가 시간에서 8%가 그대로 적용이 된다면 한 이 정도 올라가서 출발이 되겠죠. 자, 문제는 이렇게 되었을 때 마인드가 중요하죠. 같이 동참을 해서 같이 올라가느냐, 아니면 눌러줄 동을 기다렸다가 받아서 올라가느냐, 이런 계획을 잡아야 되죠. 단 전제 조건이 이제 간다는 전제 조건 아래서죠. 간다는 전제 조건 아래서 말 이 정도 8% 띄우고 땡 해서 간다는 전제 아래서는 1차의 매수를 넣고 같이 동참을 한다. 자, 두 번째 방법은 좀 밀려서 눌러줄 때 좀 기다려서 받아가지고 같이 올라간다. 자, 이런 일단 간다는 전제 하에서는 이러한 조건이 되겠죠. 예. 세 번째는 어찌 될지 모르니까 분할로 3분할 정도로 보자. 시가에 한번 넣고 기다렸다가 어느 정도 저점을 잡아준다고 생각했을 때 판단해서 2차를 넣고, 거기서 안 무너지고 다시 상방적으로 자리를 잡아주면서 시가를 돌파할 때 세 번째를 넣자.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잡을 수도 좋죠. 아니면 한 두 번 정도 해도 좋고요. 그래서 시가가 높은 종목은 왜 이렇게 신경을 써야 하느냐 하면 예측과 대응이 정확하게 잘 맞아 떨어진다면은 땡 해서 바로 쭉 올라가겠죠. 올라가는데 사실 수많은 종목들이 있지만은 아침에 높게 시가를 띄워 가지고 땡 해서 바로 가는 게 참 쉽지가 않거든요. 더군다나 이렇게 내일 뭐 8% 되면 갭을 이렇게 띄워서 이렇게 올라간다는 모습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연휴 앞에 거의 어렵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세화 PNC는 그래도 혹시 알 수는 없는 거거든요. 세화 PNC는 한 3분할 정도, 아까 말했던 여러 가지 경우의 수 중에서 세 번째 정도 거를 채택을 해서 3분할 정도로 한번 대응을 하면서 흐름을 보면서 적절하게 대응을 한번 해봅니다. 만약 상승을 하더라도 크게 먹을 생각은 마시고 항시 잘라 먹고 연휴 앞까지는 작게 작게 대응을 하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현재 시장의 주축을 이루고 있는 테마군들 중에서는 보면 그래도 화장품 관련 테마주 그나마 있죠. 다음 범양건영, 이낙연 관련주 중에서도 하나 뽑아봅시다. 자, 많이 올라 있는 상황인데 또 급도 없이 시간에서 또 6%를 이 정도 띄어놨단 말이죠. 시간에 6%를 올려놨다. 자, 그러면 말 그대로 가든지 안 그러면 그것이 고점이 돼서 죽든지 둘 중에 하나가 되겠죠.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관심도인데, 관심을 받았을 때 그 관심을 받은 만큼 힘을 내주면 후발주자들이 또 들어옵니다. 이렇게 관심을 받았는데 실망을 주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무도 들어오지를 않죠. 그래서 관심을 받은 종목을 왜 자꾸 신경을 써줘야 하는 이유는 망설이는 사람들이 뒤에 후발주자로 들어오면 시너지가 크게 나타나죠. 그래서 우리가 보면 어떤 한 종목이 처음에 멈칫 멈칫 뭐 이라 하다가 어디에서 한 군데 물량이 쑥 들어오면서 쭉 올라갑니다. 한 서너 호가. 그러면 어디선가 나타나는 어떠한 사람들이 여기서 우 같이 타지요. 예, 그런 효과가 좀 있죠. 그래서 범양건영은 오늘 취지가 시가가 높은 것을 한번 공부를 해보자는 의미니까 내일 한번 보도록 합니다. 시가 플러스 6%. 방법은 세화 PNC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면 이낙연 관련주 테마, 화장품 관련주 테마, 삼보산업 화천기계는 두 개에서 같이 묶어서 보십시오. 묶어서 보시고, 화천이 먼저 움직이면 화천을 먼저 따라가 주시고, 삼보가 먼저 움직이면 삼보를 먼저 하시고 그러시면 됩니다. 굳이 이렇게 해놓은 이유는 지금 시장이 움직이지를 않거든요. 시장이 지금 움직이지를 않아요. 아침에 땡 하고 나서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좀 이렇게 조금 움직이다 그 뒤로는 조용하게 이렇게 있어요. 그러다가 중간에 뭐 완화 걸리는 종목들이 나타나면 그 우당탕 우당탕 붙어가지고 이제 날리고, 그럴듯한 재료 한 개 나타나면 우당탕 우당탕 그러죠. 시장이 움직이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조금 수급을 불러올 수 있는 요건이 있는, 메리트가 있는, 끼가 있는 종목들을 한번 보자는 거죠. 그래서 삼보산업 같은 경우는 뭐 기술 형태도 되고 그렇기 때문에 같이 화천기계하고 같이 묶어서 한번 봅시다. 둘 다 좀 불러올 수 있는 그 뭐 끼는 있으니까. 그러면 기세주 섹터, 기술주 섹터. 기술주 섹터에 한진칼우를 한 개 더 넣어 놓읍시다. 한진칼우 한번 봅시다. 한진칼우는 지금 뭐 매매 거래 정지 예고가 오늘 나왔기 때문에 그걸 보고 잘 시간에서는 처음에는 씩씩씩 올라갔거든요. 시간에서 그 정지 예고가 나오니까 마이너스 한 2% 정도 빠졌어요. 빠졌는데 그래도 참 기대감이 있는 종목이니까 잘 올라가네요. 이 날짜에 내가 참 못 들어간 게 참 많이 아쉽네요. 이게 계속 남네. 내일 마이너스 2%니까 또 더군다나 목요일이니까 아침 시가부터 뭐 플러스는 안 되겠죠. 그래서 좀 눌러주면 이 종목은 좀 받아가지고 좀 끌고 가보는 마인드로 한번 해보십시오. 내일 이런 모습 정도? 마이너스 한 2% 이 정도, 2, 3%에서 출발에 대해서 하방쪽으로 잡아주고, 6,500원, 65,000원 금액도 좋은 게 있네요. 이 정도에서 받아서 요렇게 뭐 끝내면 좋겠네요.
그렇게 좀 한번 받아보죠. 받아가지고 뭐 다음 이 종목은 뭐 계속 앞으로 지금 그쪽 집안 사태가 자꾸 뭐 여러 가지 사태로 자꾸 발전이 돼 가는 것 같으니까 이슈가 나올 때마다 좀 주가 요동치는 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관심이 있는 분들은 한번 해보십시오. 또 이런 걸 너무 급등락, 우선주니까 너무 급등락이 심한 거는 잘 대응이 안 된다 싶으신 분들은 하지 마세요. 아예 우선주를. 네, 이슈가 있는 종목이니까 한번 보자는 거니까 봐주시고. 특징주 섹터 한번 봅시다. 에이치엘비 그룹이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시간에서 하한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뭐 별 이상 없이 다 뭐 하루 잘 마쳤거든요. 하루 다 잘 마쳤는데, 지금 네 개죠. 에이치엘비, 또 에이치엘비 생명, 뭐 에이치엘비 파워, 그리고 넥스트 사이언스, 이렇게 네 종목이 인간 종목이죠. 이제 그런 건 다 아시죠? 예. 혹시 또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제가 좀 적어 드릴게요. 에이치엘비 그룹, 에이치엘비 그룹, 에이치엘비, B, 에이치엘비 파워, 에이치엘비 생명, 그리고 넥스트 사이언스. 이렇게 이제 네 종목이 에이치엘비 그룹인데 지금 네 개 다 전부 다 지금 하한가를 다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뭐 내일쯤 되면 <coughs> 공시나 뭐가 나오겠죠. 제가 한번 지금 간단하게 한번 검색을 해 볼게요.
지금 이 재료가 지금 한가간 재료가 참 애매모호하거든요. 지금 참 그래, 지금 애매모호해서 지금 한가에 들어가 있는 강도가 전체적으로 강하지는 못해요. 그래서 지금 내일 어떤 모습이 지금 보일지 모르겠는데, 어쩌면 이 다른 모든 것들보다 특징주 섹터에 있는 쪽이 <clears throat> 한번 큰 반전을 줄 수도 있는 요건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좀 조심은 해야 되겠죠. 조심을 하시고 일단은 <clears throat> 전체 종목을 다 올려놓고 내일 뭐 시가가 어떻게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 뉴스가 어떻게 나오는지, 뭐 회사 쪽에서도 무슨 말이 나오겠죠. 뭐 아마 주주들이 뭐 내일 되면 전화를 또 막 불불이 할 텐데 나올 테니까 뭐 어떤 해명 자료를 내놓든지. 근데 뭐 이제는 뭐 웬만해서는 뭐 이런데 큰 뭐 기대감이 없어서 말입니다. 하지만 이제 오늘 시간에서 한가가 가 있다는 그 자체 하나를 가지고도 일단은 내일 봐주만 하죠. 내일 어느 정도 하락을 해서 출발하는가 모르겠지만 말입니다. 쉽사리 손을 대지는 마세요. 오늘 한가 같지만은 그렇다고 내일 뭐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30% 이렇게 출발하기는 힘들거든요. 어중간하게 아마 시가가 형성이 될 겁니다. 그래서 시가가 어중간하게 형성이 되면 아예 손을 대지를 마시고 끝까지 그냥 하루를 한번 지켜본다는 마인드로 보시되, 만약에 어떤 극한 상황까지 한번 내몰리는 순간까지 온다면 그때는 한 번은 도전해 보십시오. 그렇지 않고 어중간한 시가에서 시가를 만들고 왔다리 갔다리 놀고 있으면 그냥 그대로 놔두세요. 놔두시고 뭔가 좀 더 안 좋은 분위기에서 좀 더 강하게 밀어붙이면, 극한 상황까지 밀어붙이면 배수의 진을 치고 한번 공략을 해야 될 자리까지 오면 그때는 한번 보십시오. 그래서 특징주 섹터는 서둘면 안 됩니다. 안 되고 천천히 천천히 볼 수 있도록 합니다. 욕심 난다고 또 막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자, 오늘 1월 15일 수요일입니다. 그저께 1월 1일 날이라고 신년이라고 했는데 벌써 반달이 또 지났죠. 세월은 참 빠릅니다. 또 이렇쿵 저렇쿵 하다 보면 또 1월달도 훅 넘어가겠네요. 그죠? 매매 욕심 내지 마시고 매매를 위한 매매를 하시면 안 됩니다. 이 종목 저 종목 막 아무것도 하고 싶지만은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좀 자제하고 인내하고 좀 기다리고 기회를 보고 그런 것도 좀 있어야 됩니다. 마음이야 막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그렇죠. 근데 하다 보면 거의 추격 매수가 되고 또 하다 보면 뒤통수 맞고 그런단 말입니다. 하여튼 제 말 잘 기억하시고 내일 <clears throat> 차분하게, 항시 차분하게 서둘지 마시고 차분하게, 아시겠죠? 자, 그럼 내일 시장에서 우리 같이 한번 또 만나봅시다. 오늘 하루 다들 수고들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상한문의 문주였습니다.